안녕하세요. 미국주식 FLEX 애널리스트 김세환입니다. 자, 시장이 변하고 있습니다. 최근 1개월을 살펴보면 대형 성장주보다 오히려 소형 가치주의 주가 상승이 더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백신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그동안 크게 하락했던 경기 민감주들의 주가 상승도 높게 나타나고 있고요. 5G는 인프라 확장기를 맞아서 대세 상승기로 접어들고 있다는 저희 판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5G, 친환경, 산업 관련주 투자를 조금 비중을 높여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유망 종목으로는 코닝, 키사이트 테크놀러지스, IBM, 클린에너지, 리튬 ETF, 타깃 등 최근에 저희가 포트폴리오에 편입한 종목들을 유망 종목으로 제시를 드립니다. 네, 먼저 신규로 편입된 종목인 캐터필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종목 코드는 CAT고 저희는 11월 달에 이미 편입을 해놨습니다. 친환경 인프라 투자 법안과 코로나19 백신 보급에 따른 경제활동 재개 가정하에 산업 대표주고 건설 장비를 생산하는 캐터필러를 저희는 포트폴리오에 편입을 했습니다. 캐터필러의 12개월 선행 자기자본 이익률은 회복세를 나타내고 있고 2021년 연간 잉여현금 흐름은 예상으로 봤을 때는 코로나19 이전 수준을 상회하고 있어서 향후의 주주환원에 대한 그런 기대감도 높이고 있습니다. 주주환원이 높아진다면 이제 자기자본 이익률 상승으로 이어지고 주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저희 포트폴리오 성과를 말씀을 드릴게요. 포트폴리오라고 하면은 아직도 조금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추천 종목들을 모아놔서 그 종목들의 평균 누적 수익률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연초 이후에 저희 포트폴리오 누적 수익률은 27%로 시장 평균 S&P 500 대비 10.52%포인트 저희가 상회하고 있습니다. 12월 4일 기준으로 점검을 해봤을 때 연초 이후가 27%가 나왔고요. 그리고 1년 누적 수익률은 31.63%로 시장지수 벤치마크 대비 9.79%포인트 높은 성과를 나타냈습니다. 포트폴리오 개시일이 지난 이제 2018년 6월 1일, 이때부터 저희가 이 미국 주식 추천 종목을 시작을 했고요. 그날 이후로 지금 현재 누적 수익률은 저희 미국 주식 추천 종목이 67.63%로 S&P 500 지수보다 24%포인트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2018년부터 취한 전략은 성장주와 방어주를 혼합해서 같이 운용하는 전략이었습니다. 이 성장주 방어주 전략의 좋은 점은 강한 이익 성장을 기록 중인 대형 기술주를 중심으로 성장주를 80% 정도를 구성을 했고, 나머지 20%는 방어주로 구성을 해서 시장 하락기에 오히려 조금 덜 빠지고 그리고 시장 상승기에는 이제 함께 올라서 방어적인 전략을 취하는 전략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대형 성장주가 만들어내는 그런 강한 이익 현금 흐름에서 저희는 이제 시장의 흐름을 잘 쫓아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9월 중반 이후로 저희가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한 끝에 새로운 전략으로 과감히 웨이트 체인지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바로 민주당의 이제 바이든 후보가 또 이제 당선인이 되기도 했죠. 5G, 친환경, 산업 섹터 이쪽 관련된 새로운 정책에 관련된 기업과 대형 기술주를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성장주 주식을 찾아서 저희가 이제 가지고 있는 고유 valuation tool을 통해서 S&P 500 내 기업에서 screening을 했고, 그 기업 중에 숫자가 괜찮은 애들을 먼저 뽑고 그 다음에 정성적 평가를 통해서 비즈니스 모델 스터디를 통해서 저희가 최근에 많은 종목을 다시 포트폴리오에 신규로 편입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익 성장이 이제 대형 기술주 대비해서 높게 나타나고 있는 종목들은 시총이 작은 기업들이 많이 편입되어 있습니다. S&P 500 섹터 평균보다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섹터는 저희 이제 추천 종목 포트폴리오 기준으로 커뮤니케이션, 경기 소비재, IT, 필수 소비재입니다. 커뮤니케이션 서비스의 비중은 저희 이제 모델 포트폴리오에서 비중은 15.8%로 액티브 비중이라고 하죠. 액티브 비중은 어렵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단순하게 시장의 S&P 500의 커뮤니케이션 섹터가 비중이 몇 퍼센트냐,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비중은 몇 퍼센트냐, 이걸 대비해서 저희가 시장보다 더 많이 가지고 있는 정도를 나타냅니다. 이 액티브 비중이 커뮤니케이션 섹터는 저희는 4.8%포인트 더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보다는 저희가 5% 정도 더 가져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커뮤니케이션 서비스에는 AT&T, 최근 주가 수익률이 꽤 좋게 나타나고 있죠. 그 다음에 게임 개발 기업인 테이크투 인터랙티브, 액티비전 블리자드 이런 기업들이 편입되어 있습니다. 경기소비재 업종은 백신 개발에 따른 회복을 고려해서 비중을 저희가 상향했습니다. 경기소비 섹터 편입 종목으로는 타깃, 어떻게 보면 이제 아마존을 저희는 대체할 수 있을 만한 이커머스 시장에서 굉장히 강한 그런 성장을 나타내는 게 타깃이다, 이렇게 전에도 말씀드렸었는데요. 타깃과 나이키, 아마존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경기 소비 섹터 편입 비중은 시장 대비 4.5%포인트 더 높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굉장히 질문이 많았던 IT 산업이에요. IT 산업에 대해서 저희가 장기 성장성은 전혀 의심을 하지 않습니다.
IT는 단지 이제 선별적인 종목 투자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대형 기술주가 규제가 압박이 강화되고 있기 때문에 대형 기술주 비중을 축소하고, 저희가 얘기하는 대형 기술주는 대부분 FANG이라고 알려져 있죠. 페이스북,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 이런 이제 기업들의 규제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대형 기술주의 비중은 저희는 이미 축소를 해놨고요. 새로운 성장을 보이는 5G, 클라우드 솔루션 이쪽 시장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5G는 최근에 아이폰 이제 12가 기준으로 이게 나오면서 점점 이제 5G 시장이 가속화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5G 인프라 관련주를 살펴봐야 하고, 클라우드 부문은 반대로 인프라보다는 오히려 이 클라우드를 활용해서 비즈니스 솔루션 모델을 제시하는 그런 콘텐츠를 가지고 있는 기업에 집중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5G 성장 수혜 종목으로는 그동안 이제 플렉스에서도 많이 소개를 드렸지만 코닝, 키사이트 테크놀러지스, 에릭슨이 포함되어 있고요. 클라우드 비즈니스 솔루션 시장 성장 예상에 따라서 IBM을 예전부터 저희는 포트폴리오에 담고 있습니다. IT 산업의 숫자 부분도 여전히 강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IT 산업의 향후 3년간 주당 순이익 연평균 성장률은 11%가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FactSet 컨센서스 기준이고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애널리스트들이 내놓은 거를 전부 모아서 평균화한 수치입니다. 이게 지금 S&P 500이 7% 정도가 나와 있는데 그것보다는 시장보다 높은 이익 성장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지금 예상이 되어 있어요. 자, 애플이나 아마존, 페이스북, 구글은 반독점법, 인수합병이죠. 그리고 자사주 매입의 규제에서 이제 자유롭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포트폴리오에서 비중을 축소해놨습니다. 하지만 그 외 IT 기업은 저희는 꾸준한 성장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5G 쪽을 조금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향후 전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희는 여전히 산업주나 친환경 관련주, 5G의 강세 흐름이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1개월간 편입 종목 중 저희가 이제 추천 종목으로 포트폴리오에 담아놓은 종목 중에 가장 높은 성과를 기록한 종목은 캐터필러였고요. 17%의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이 리튬 ETF, 이것도 17.2%, 클린에너지 ETF는 15.7%, 그리고 IBM이 15.3%, 키사이트 테크놀로지스가 14%, 코닝이 13%, 타깃이 12.2%. 수익률이 가장 잘 나온 기준으로 제가 지금 나열을 해놨고요. 전부 다 최근에 한 9월 중순부터 저희가 편입하기 시작한 새로운 종목들이 수익이 굉장히 좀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바이든 당선인의 친환경 인프라 투자 계획에 따라서 산업 인프라 관련주인 캐터필러와 그리고 2차전지 관련 리튬 ETF, 대체에너지 ETF의 수익률이 높게 나타났고요. 5G 인프라와 비즈니스 솔루션 수요 증가에 따른 IBM, 키사이트 테크놀로지스, 코닝의 주가 상승률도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희가 편입하고 있는 종목들의 대부분 PEG 배수도 시장 대비 낮아서 이익 성장을 고려한 주가가 시장 대비해서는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주로 저는 이제 기업의 향후 3년 주당순이익 연평균 성장률 요 수치하고 12개월 선행 PER을 반영해서 PEG 배수를 구합니다. PEG 배수가 낮을수록 이익 성장 대비 주가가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PEG 배수는 숫자가 낮을수록 좋다, <laughs> 이렇게 조금 간단하게 얘기해 볼 수가 있고요. 그림을 보시면 시장의 PEG 배수가 지금 3.2배예요. S&P 500 평균이죠. 대부분 저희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그것보다는 낮은 PEG 배수를 지금 현재 나타내고 있고요. 전통적 방어주로 속하는 월마트, 코카콜라 같은 기업들은 방어주 특성상 PEG가 높게 나타나고 있는 그런 성향도 있습니다. 여기서 인튜이티브 서지컬의 주가는 제가 계속 비싸다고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아직 대체할 만한 종목이 없다는 것, 이게 하나의 또 투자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높은 주가 상승을 기록 중인 에릭슨도 이익 성장성을 반영했을 때 여전히 저희는 이제 저평가되어 있다는 판단이고요. 최근에 편입한 코닝이나 키사이트 테크놀러지스, 타깃의 주가도 PEG 배수만 놓고 봤을 때는 저평가되어 있다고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편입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만 간단하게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요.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들이지만 캐터필러 최근 1개월 주가 수익률이 17%가 나오고 있죠. 친환경 인프라 투자 법안, 그리고 코로나19 백신 보급에 따른 경제활동 재개에 대한 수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코닝은 5G 인프라 backhaul 구성에 필요한 광섬유 케이블 수요 증가가 기대가 됩니다. 1개월 수익률은 14% 기록을 하고 있고요. 키사이트 테크놀로지스는 에릭슨 같은 기업이 통신 장비를 만들면 그 뒤에서 테스팅하는 그런 장비 업체예요. 5G 장비가 잘 돌아가는지 테스팅해서 기록을 하고 그걸 분석을 해서 오히려 돌려주는 그런 솔루션 모델을 가지고 있는데 1개월 주가 수익률은 14%, 3개월은 30% 주가 수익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친환경 관련 ETF 두 가지죠. 리튬 ETF와 친환경 에너지 ETF인 LIT, ICLN. 이 두 가지 종목도 주가 수익률이 16에서 17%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타깃 코퍼레이션인데 타깃은 온라인으로 굉장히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면서 아마존보다 높은 최근 기준으로 주가 상승률을 보이고 있어요. 1개월 수익률은 12%, 3개월은 19% 정도의 수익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웨이스트 매니지먼트는 친환경에도 관련이 돼 있고 방어적인 성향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폐기물 처리 기업으로 폐기하면서 쓰레기를 매립하면서 나오는 탄소 배출을 굉장히 줄이는 데 집중을 하고 있죠.
1개월, 3개월 수익률은 2에서 6% 정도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IBM 같은 경우는 비즈니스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쪽에서 레드햇을 가지고 있고 변신의 귀재라고 불리고 있죠. 계속적인 사업 전환을 통해서 적절히 시장에 맞게 트렌드를 맞춰 변화하면서 굉장히 오랫동안 이 기업을 유지해온 기업 중에 하나죠. IBM은 얼마 전에 IT 인프라 사업부를 분사를 하고 클라우드 비즈니스 솔루션 쪽에만 굉장히 집중을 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최근 1개월 주가는 15%, 3개월은 35% 주가 수익률이 나오고 있고요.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으로도 유명하죠. 연간 배당 수익률이 5% 후반대가 나오는 게 바로 이 IBM입니다. 그 다음에 에릭슨 같은 경우는 ADR로 스웨덴 기업인데 5G 통신 네트워크 장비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화웨이에 이어서 전 세계 글로벌 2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반화웨이 정책에 따른 그런 반사 이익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나이키 같은 경우는 중국 쪽에서의 매출이 증가하고 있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판매망을 온라인으로 전환을 하면서 그리고 오프라인은 팝업 스토어나 플래그십 매장으로 집중을 하면서 이런 비즈니스 전략 체인지를 통해서 코로나19를 굉장히 잘 이겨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키도 한 번쯤은 눈여겨봐야 될 그런 기업이고요. 마스터카드는 저희가 최근에 이제 자료를 통해서도 말씀드렸는데 주주환원이 다시 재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자본 이익률 상승으로 인한 마스터카드의 주가에 굉장히 강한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던 게 주주환원인 만큼 이런 주주환원이 증가하고 있다는 소식은 주가의 긍정적인 요인이고요. 그래서 최근 주가 수익률도 12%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와 테이크투 인터랙티브는 저는 이제 약간 큰 그림을 보고 포트폴리오에 편입시켜 놓은 종목이에요. 비디오 게임 개발 기업으로서 코로나19 팬데믹 때 굉장히 이제 언택트로서 좋은 주가 상승을 보여줬고, 그럼 향후에는 어떤 먹거리가 있을까를 지켜보면 비디오 게임 개발 기업으로서 클라우드 게이밍 시장 확장세에서 수혜를 입을 것으로 저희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월마트는 최근에 월마트 플러스라는 멤버십을 강화하고 있어요. 아마존이 가지고 있는 프라임 멤버십을 더 상회하는, 더 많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가격은 낮추고 그런 이제 전략을 통해서 물론 비용 출혈은 있겠지만 어쨌든 이 이커머스 시장에서 아마존을 잡으려는 노력을 굉장히 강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전통적인 오프라인 소매 기업 중에 살아남은 몇 안 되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코카콜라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백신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주가 상승률도 최근 1개월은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인튜이티브 서지컬은 수술용 의료 로봇을 만드는 기업인데 주가는 저는 예전부터 굉장히 비싸다고 얘기를 했어요. 하지만 시장 점유율이 거의 99%에 가까울 정도로 높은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고, 인튜이티브 서지컬을 대체할 만한 기업이 나타난다 하더라도 논문이나 이런 걸 통해서 입증해야 되는 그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인튜이티브 서지컬은 충분히 갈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다. 이렇게 투자 포인트를 꼽아드렸었고요. 최근 1개월 주가 수익률은 10% 정도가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아마존과 애플 같은 대형 기술주는 다른 종목들을 대비해서는 최근 1개월, 3개월 주가 수익이 저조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익 성장에 대한 부분은 숫자적으로는 잘 나오고 있지만 그런 규제에 대한 이슈가 이 주가를 억누르고 있다는 점, 이 점을 조금 참고를 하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AT&T 같은 경우는 5G와 OTT 서비스를 확장을 하면서 시장 트렌드에 맞춰서 사업 구조를 전환을 잘 하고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포트폴리오 전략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중요한 변화는 9월 중순부터 대형기술주 비중을 점진적으로 줄여왔고요. 5G나 친환경, 새로운 성장을 보이고 있는 기업들에 집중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미국주식 플렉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